오늘은 티더블유지사의 그랜드 웨딩 티를 티를 사용한 가장 기본적인 음료 네 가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랜드 웨딩 티는 홍차, 망고, 포트마리골드, 해바라기, 설탕이 섞여 있는 차입니다. 결혼의 화사함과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싶었는지 뚜껑을 열자마자 달달하고 화사한 꽃과 망고의 향이 올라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뜨거운 물에 잎을 우리는 방법입니다. 우선 찻잎 오 그램을 계량합니다. 그 후 구십오 도로 끓인 물을 오백 그램 부어줍니다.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기다려주고 차 거름망에 추출하면 됩니다. 하지만 저는 차 거름망이 없기 때문에 하리우드 리퍼로 찻잎을 걸러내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급냉입니다. 뜨거운 물에 찻잎 오 그램을 우리는 것은 온침차와 같으나 얼음에 차가 희석되기 때문에 구십오 도로 끓인 물 이백 그램만 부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기다려주고 추출을 하면 됩니다. 이때 얼음이 담겨있는 서버에 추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은 냉침차입니다. 저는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를 그대로 사용하는데 보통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. 뚜껑을 열고 찻잎 오 그램을 넣어줍니다. 그 뒤 살짝 흔들어 주신 다음 냉장고에 열다섯 시간 정도 보관하고 꺼내서 거름망에 걸러주시면 됩니다.
다음은 사이다 냉침차입니다. 사이다 또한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찻잎 오 그램을 넣어줍니다. 그 뒤 살짝 흔들어 주신 다음 냉장고에 거꾸로 세워 열다섯 시간 정도 보관하고 꺼내서 거름망에 걸러주시면 됩니다. 저는 티 전용 거름망이 없어서 일반적인 거름망을 사용했더니 이렇게 얇은 찻잎들이 빠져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꼭 티 전용 거름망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티더블유지사의 그랜드 웨딩 티로 네 가지 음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맛있는 음료 준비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